Somebody watching me. 뭐야 이거? 엥?
잘 들림?
잘 들립니다.
어, 잘 들린다고 이 빡대가 같은 년아. 빰 빰 빠밤 빰 빰 빠밤 빠밤 빰 빰 빠밤 빰 빰 빠밤.
오. 이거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씨발라마.
이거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어, 뭐야?
왜 안 들어와 이 개새끼들아.
네.
어? 왜? 어?
앞에!
이 게임 어떻게 하는 거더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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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가지마, 가지마.
앞에, 앞에. 차라리 저 귀신 있는 데로 가는 게 낫지 않나? 이걸로 딸랑딸랑 하면.
근데 잡을 게 없잖아.
어, 깜짝이야.
이거? 이거?
아, 그거 있구나.
나 준비됐다. 누구 주면 되노? 얘 이 새끼 주면 되나 이거?
딸랑딸랑.
어, 그거 죽이면 된다.
그래.
코코넛, I'm cocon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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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conut.
코코넛. 코코코코코. 아마 코코넛.
I'm a coconut. 어? 다섯 칸 있네?
어, 앞에 귀신 있다.
오.
넌 못 지나간다.
그마해, 그마해. 나이스. 어? 얘들아?
왜? 왜?
여기가 어디지? 씨발, 여기가 어디야? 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왔다, 이제 왔다. 이 멍청한 자식.
아, 씨발.
이제 옴? 내 이제 뭐함? <laughs> 아니?
너도!
일로와, 일로와. 나 방울 있어. 나 방울 있어. 꺼지세요, 꺼지세요. 꺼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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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세요. 아, 씨발. 죄송해요. 죄송해요. 씨발, 죄송해요. 안 돼, 안 돼, 안 된다. 바닥 봐라. 절대 쳐다보지 마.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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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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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제 방울 없어요. 씨발. 죄송해요. 아!
네? 어?
어. 어.
왜 내가 없노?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더블 킬.
왜 내가
응?
갔나?
어?
갔어?
밖에나 뭐 했음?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이 씨발년은 뭐야? 아.
목이 뭐야 척키리지.
아, 이런.
아니 이래 이발 뭐야 거야?
<laughs> 씨발.
씨발! 살려주세요!
아! 오, 살았습니다.
왜 이렇게 쓸모가 없어?
왜 찾으지?
아, 족같네, 진짜.
박현아가 중앙에 어그로 끌어놓음.
왜 나야, 이년아.
좆됐네 그냥.
아, 씨발.
마주치는 눈빛이.
뒤짐, 씨발.
이런 씨발.
잊어도 됨, 나 부활 그거 있어.
내 앞에 구울 있었음. 나 오면 살. 오면 살, 씨발. 지금 안 보임.
어이, 씨발!
뒤지기 일보 직전.
아, 씨발.
아이.
간노.
어서 온나.
어, 그래.
씨발.
어우 씨발 왜 맨날 나만 살아있는 거야?
제대로. 그래, 철호가 괜찮다. 늘 있던 일상 아닌가?
아,
왼쪽! 왼쪽! 거기가 아니여.
씨발, 진짜 귀신처럼 들리노.
어디 죽어 있는 거야 이거 시체가?
그거 아닌다.
거기
뒤에.
그러면
아니여.
반대쪽이라고 해.
왼쪽이요. 아,
그쪽.
이거 내가 아까 왔던
그 우리 아니다.
저러가! 거기 말고.
저 새끼야, 그 새끼가 날 죽였어.
오, 뭐야. 말뚝도 있네.
엑소시스트죠?
와, 뒤를 돌아봐라.
초록아, 시야가 왜 이렇노? 시야가 왜 이렇노?
엑소시스트.
문이 닫혀있으면 아니겠지, 멍청한 새끼야. 야, <laughs> 씨발. 이 새끼 여는 것마다 진짜 동전이 있노.
왼쪽!
왼쪽.
왼쪽! 직진 말고 왼쪽.
왼쪽.
어디가?
왼쪽. 후진.
<laughs>
후진. 내비게이션 안내를 포기합니다.
<laughs> 포기야?
갇혔는데, 이 새끼?
딸랑딸랑.
딸랑딸랑. 딸랑딸랑. 이 새끼 뭐?
오, 뭐, 오, 어, 어.
이거 처음 보는.
아 씨발.
<laughs>
잡아먹혔는 이 새끼.
아, 이 새끼들 진짜.
유머로 알아네요.
아이, 근데 난 진짜 억울하게 죽었음. 박현아가 중앙에 몬스터.
아, 뭘 억울해, 억울하기는 씨발. 체스말도 하나도 안 들고 왔더만 혼자서 3개 찾아왔는데 씨발.
<laughs>
이런 씨발 이거.
아, 찾기 전에 박현아가 몬스터 중앙에 억울 끌어갔다니까.
아, 이거 좀 잘해보던가.
이게 왜 내 탓이야, 이 미친년아.
아, 이거 그건 딱히.
뭐다. 다음 층 가는 거 찾음.
오케이.
손대면 억하고 터질 것만 같은
확인. 뭐지?
씨발, 존나 놀랬네.
그대.
막, 갔구만.
모르는 손이 절 만졌어요.
만져도 괜찮다. 씨발 살려줘!
어, 깜짝이야. 어디? 핑 찍어.
Help help! 어, 거기 나가면 있다. 어, 이쪽, 이쪽. 어, 내 바로 여기, 저기 있어.
살려봐.
어. 돌리고 돌리고.
오케이, 끝?
가자.
뭐야, 나 체스 하나 더 있는데?
오잉?
뭐야?
슬슬 여러 개 있는 것 같다. 일로나 일로나 일로나. 다음 층 가자.
오케이, let's go.
가자.
좋았다.
나이스.
척키년이다.
죽여.
이 뒤져, 씨발 새끼야. 끝.
안녕.
야, 앞에 언니야.
저기 끝.
앞에 언니야. 앞에 언니야. 앞에 언니야. 정면 언니야.
얼굴 보지 마.
어, 눈 마주치지 마.
언니야 다시 가는 중. 언니의 중앙. 안감. 씨발 입구에서
거짓말이야.
오지 마, 오지 마. 들어오지 마.
거짓말이야.
야, 이거 어떻게 쓰냐?
그렇지.
야, 로비로 복귀하래. 챕터 끝이래. 가자.
가자, 가자.
응, 끝이야?
아, 쉬움이라 그런가?
어. 게임 시간. 제 첫사랑님 5.
<clears throat>
야, 2만원 벌었다. 개점.
요시.
오.
자.
아!
오케이. I'm ready.
아!
빰, 빰, 빠밤, 빠밤. 빰, 빠밤, 빠밤. 빰, 빰.
Oh, yes, sex.
어, 씨발? 말뚝 필요한 말뚝.
나 말뚝 있음. 어이, 언니 있는데, 언니 있는데.
오케이, 확인.
으, 씨발, 뭐야?
족간다.
야, 현아의 뒤에, 현아의 뒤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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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갖고 오면 어떡하노, 이 새끼야. 숨이 차, 씨발. 야!
가만히 누워있어.
아, 씨발.
망할이었는데?
<laughs> 나, 병 간다. 와, 언니의 크리처에 목 없는 애.
가라.
간다! 아!
가라. 야, 저 새끼 뒤졌다. 병신 같은 새끼.
개새끼.
뒤졌네. 아, 나 진짜. 야, 왜 어떡하냐?
나 실버로 증명한 것 같다. <laughs> 이로써.
<laughs> 개새끼들이.
우리 어떡함? 어? 밖에나 살리는 중. In my phone.
아, 할렐루야.
오케이. 어, 밖에 살렸다.
어?
아, 씨발.
뭔데?
You fucking monster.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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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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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laughs>
이런 뭔가 존나 많이 지나가는데? 돼지.
오호.
<laughs>
바뀌어라?
오호.
돼지고기
야, 이
아, 맞다.
먹어요.
미친년아.
민영이가 그랬어.
맞다. 나 왔다.
뭘 민영이가 그래, 이 새끼야.
맞잖아, 멧돼지 같은 년.
돼지고기 맛도 좋고 영양 만점
열심히 먹어, 이년아.
아, 그래?
멧돼지.
가격도 싸.
아!
아, 뭐해, 이 새끼들아.
한 명만 열어, 씨, 한 명만.
<laughs> 짠!
돼지 같은 년, 먹는 거 같게
돼지고기
야, 이 씨발년아.
생겼네.
먹어요.
아, 뭐야, 이거. 언니,
뭔 개소리야?
나다.
죄송합니다.
햇빛은 쨍쨍 대머리는 반짝 말랑 까진 대머리에 참기름을 쳐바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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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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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어?
지나가던 똥파리가 미끄러져 사망.
씨발, 복도에 언니도 있고 지랄 났네, 이거. 앞에 어그로 끌렸어.
좆됐네.
씨발년이?
미안하다. 이 새끼 일로와. 이 새끼 어딨어?
박현아가 돈 가지고 있는 거 다 씀.
이 쌍놈의 새끼 어딨어? 이 말뚝 사왔다, 말뚝 사왔다, 이년아.
못 떴었는데?
이 씨발. 잡음. 죄송합니다.
오케이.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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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너만 보인단 말이야.
들어가.
니가 죽여, 니가 죽여, 니가 죽여, 니가 죽여.
아, 너 초록이가 아니구나.
야, 집 근처에 있다.
아, 가 죽여.
잡으러 갑니다.
돌진. 멧돼지, 멧돼지 죽여. 여기 있다.
에? 사라졌는데?
일로 와.
네, 죽여!
잡음!
실수, 나이스.
야, 이 집 멧돼지 몸통 박치기 잘하네.
돼지고기 먹어요.
야, 나 동물방 열쇠도 가자.
돼지고기.
갑시다. 야, 저
오케이.
저기, 저거 첫 팀 저거 뭐임?
빡빡. 야, 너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어?
왜 도망가지? 어딨어, 이 씨발.
나 화염병 뽑아놨다.
야, 언니 저기 있네, 언니 저.
여기다, 여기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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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잡음, 잡음. 언니 잡아라, 언니 잡아라.
언니 어디 있음?
여기, 여기, 여기.
언니야 레디, 언니야 레디, 언니야 레디.
민명, 이 집에 있대!
어?
아! 야, 씨발! 한 명 이거 해줘야지, 이 새끼들아.
야, 이거 언니 뭘로 잡아야 돼?
부적!
부적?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됐어. 빨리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얘들아, 2분 남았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나 위 집에 있대!
죽여, 죽여, 죽여. 민명, 이 집에 있대!
아, 여기 있구나.
<clears throat> 응.
가자.
가자.
집에 갔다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갔다 가자.
집에 일단 갔다 가자. 하나 더, 하나 더.
얘 뭐,
됐다. 말씀. 다 있어야 하네. 야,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아, 예, 예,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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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어.
씨발년아 죽어라.
어, 나이스. 뭐 찾아야 돼?
어, 예. 야, 야, 야! 아니, 씨발! 니 뭐하냐? 아니. 야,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나밖에 못 잡아. 빨리.
야, 나 오래 못 잡고 있는데.
빨리, 빨리, 빨리. 어.
야, 뒤에 좀비도 있어.
어, 제발. 안 나오네.
힘들어. 아이, 씨발.
어, 야, 애들 풀려났다.
됐다.
어? 저거다.
아, 뭐야?
어?
뭐야?
왜 멀리서 데미지 입히냐? 사슴?
뭐야?
아,
얘가 보스야?
그런 것 같은데.
너무 족밥인데 그런 거 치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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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다, 보스다.
도망가, 도망가. 아!
어,
도망가, 도망가. 아이고.
아, 못 도망가, 못 도망가.
보스네.
났네. 아.
아,
아이씨. 아, 저 데모고르곤 저거, 씨.
아, 아.
에이, 심하시다, 여기서 이겼다.
어, 심하예.